안녕하세요, 박믿음 씨.
네, 전, 네, 제가 믿음티비를 만들고 저는 마음에 떨렸거나 했던 거예요. 하지만 그건 아무 떨림 거, 아무 떨림, 떨림도 없었고 두려움조차 내 앞에 없었지요. 그리고 세월이 지나자 전 믿음티비를 꼭 만들고 싶어서 블럭으로나 그림으로 잘 그렸지요. 그래서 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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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핸드폰에 아빠 핸드폰에 저장되었는데 지금 이런 믿음티비를 하니 기뻐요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 하고 싶지만 하나님한테 예, 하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 이런 것 다 좋겠어요.
네, 믿음티비를 왜 만들고 싶었나요?
이 믿음티비를 왜 만들고 싶었나요?
이. 믿음티비를 왜 만들고 싶었나요?
믿음티비가 사람들에게 좋은 받침과 좋은 일을 하게, 하게 도와주세요. 이런 걸 했던 하나님이 해주신 걸 좋아요.
그렇군요. 누구가 믿음티비를 봤으면 좋겠나요?
삼.
삼. 어떤 사람들이 믿음티비를 봤으면 좋겠나요?
노인. 특히 어린 노인. 장애인들이 봤으면 좋겠어요. 물론 아이들이나 아기들도 보면 좋지만요. 눈뜬 애기들부터 장애인부터 노인까지 다 데려오세요.
자, 마지막 사. 마지막으로 할 이야기 있나요? 마지막 인사?
여러분들, 시청자 여러분들, 안녕히 주무세요.
빠빠이.
나뿌라.